모든 게 설정이구만.
아니 주전자 이거 입구가 엄청 긴 거 그게 제 딱인데 드립용 그거.
그치.
드립 치는 거야?
이게 힘들어요 이게.
훈이의 캠핑 생활.
와, 불이 갑자기 엄청 화려하게 타는데? 가스 같은 거 나오는 것 같아. 아, 나무에서요? 응. 아, 그런 것도 있어요? 원래 장작 가끔 태우다 보면 가스 같은 거 나오던데?
물이 좀 모자라.
형, 물 모자란 거 어떻게 된 거예요?
제가 했잖아. <laughs> 내가 한다면.
아, 그 사장님?
그만 찍으세요 이제. <laughs>